찬송가 사백오십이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오십이 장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함께 찬양하면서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보았기 잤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 속에 지금 곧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 속에 지금 곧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 속에 지금 곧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은혜 베풀어 주셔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에 힘입어 살아가기를 원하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 시간 친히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특히 새벽을 깨워 하늘의 문을 두드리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들을 주께서 굽어 살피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를 향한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확신과 기쁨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향하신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할 때에 절망과 낙심과 어려움 속에서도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주님, 육신의 질병으로 고생하고 있는 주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수술과 치료의 모든 과정 속에서 주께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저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에도 복을 내려 주옵소서. 하늘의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시고 그 은혜를 곳곳에 흘려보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다음 주부터 특별 새벽 부흥회가 진행됩니다. 은혜를 사모하며 기다리오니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친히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나아갈 때에 성도들의 기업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주시는 말씀을 받기 원합니다. 선포되는 말씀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우리에게는 부드러운 마음을 주셔서 주의 말씀을 수용하고 인내로 결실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말씀, 제가 먼저 삼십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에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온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님께서 기도에 응답 주시고 또 말씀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 일어났던 일들을 계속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제자들과의 최후의 만찬을 가지고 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 너희가 나를 다 버리리라. 어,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어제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이제는 오늘 본문에서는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반할 것이라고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누구보다도 사랑했던 베드로는 이 말을 듣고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그래서 호언장담을 하죠. 삼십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다른 사람과 저는 다릅니다. 저는 예수님을 절대 버리지 않겠습니다. 베드로와 같은 말을 하는 제자가 있다면 칭찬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의외의 말씀을 하시죠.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한 번도 아닙니다. 하룻밤 사이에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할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예수님을 버릴 거라고 이야기하신 거죠. 아마 베드로는 서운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더 강하게 이야기하죠. 내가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목숨을 걸겠다는 것이죠. 베드로만 이렇게 이야기한 게 아닙니다. 삼십오 절을 보니까 다른 모든 제자들도 예수님께 이와 같이 이야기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의 결론이 어떻게 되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맞았죠. 베드로와 제자들은 예수님을 잡으러 군인들이 오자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수난당할 때에 이들은 숨어 있었죠.
그러면 베드로의 이 호언장담하는 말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거짓말이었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저는 예수님 버리지 않겠습니다. 저는 목숨까지 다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말할 때 아마 베드로의 마음은 진심이었을 거예요. 진짜 그렇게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베드로의 결심, 또 의지력, 진심, 이런 것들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아셨던 것입니다. 베드로의 그 마음은 로마 군인들의 창과 칼을 이겨내지 못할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아픈 현실이죠. 어, 그들이 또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할 거라는 이 현실을 그대로 말씀해 주셨던 것이죠. 우리는 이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사실은 우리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베드로의 모습은 어떻게 보면 우리들의 모습을 고스란히 복사해 놓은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 역시 주님 앞에서 얼마나 많은 다짐과 결심을 할 때가 많습니까? 때로는 주님을 위해서 모든 걸 다 바치겠다고 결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도 알고요, 주님도 알고 있습니다. 그게 얼마 못 간다는 것을 말이죠. 현실의 벽 앞에서 번번이 무너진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십니다. 절망하자고 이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현실을 직시하자는 것입니다. 진심만으로는 또 결심만으로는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결심과 노력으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자아의 충만한 힘으로는 현실을 극복해낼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빨리 알아챌수록 신앙의 철이 빨리 드는 것입니다. 그러면 뭐 어차피 지키지도 못할 거니까 예수님 앞에서 어떤 노력도 결심도 고백도 하면 안 되는 겁니까? 아니죠. 성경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들여서 결단하는 것 가치 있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선한 목적을 두고 힘써 나아가야 된다고 가르치고 있죠. 다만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배울 것은 그게 우리의 진심만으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자아의 충만한 힘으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실력, 진심, 결단력 언제나 현실 앞에서 무너진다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자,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보실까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못한 것을 오늘 본문에서 하십니다. 제자들은 로마 병정들의 칼과 창 앞에서 또 대제사장들의 권력 앞에서 도망갔지만 예수님은 죽음을 향해서 걸어가시지 않습니까? 뭐가 달랐을까요? 예수님은 왜 현실의 벽 앞에서 무너지지 않았을까요?
이 차이를 보여주는 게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입니다. 예수님에게는 있는 것, 그러나 제자들은 못했던 것. 그게 무엇입니까? 자기를 부인하는 기도. 이 차이입니다. 본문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이때까지만 해도 제자들은요, 아무 걱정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목숨 바칠 각오를 하고 있었고 이게 진심이었거든요. 그렇게 하면 된다고 그냥 생각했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이때부터 고민하기 시작하십니다. 그러니까 제자들과 상반되죠. 걱정과 번민과 고민으로 가득하십니다. 삼십팔 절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내 마음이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요, 괴로워서 미치겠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에 둔 이 갈등을 자신을 꺾고 복종하시는 기도 가운데 극복해내십니다. 세 번의 기도를 통해서 결국 예수님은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미치겠다, 이 마음에서 완전히 다른 결론에 이르게 되죠. 사십육 절을 보십시오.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기도하기 전과 기도하기 후가 완전히 달라진 걸 여러분들은 발견하셨습니까? 제자들에게는 없지만 예수님에게는 있는 것. 제자들은 한 시간도 깨어서 기-, 하지 못했지만 예수님은 세 번이나 엎드려서 하셨던 것 무엇입니까? 기도입니다. 근데 그냥 기도가 아닙니다. 자기를 하나님의 뜻 앞에 꺾는 기도입니다. 자기를, 자아를 죽이는 기도입니다. 제자들은 자아의 힘으로 충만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서 자아를 죽이시고 자신을 하나님께 복종시키셨죠. 이 기도가 순종을 가능하게 했던 것입니다. 자아가 부인된 그 자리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임했던 것이죠. 저는 우리에게도 이런 일들이 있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래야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 절대로 인간적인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진심과 결심과 결단과 노력이 통하는 영역이 아닙니다. 이 영역은 오직 자기를 십자가에 죽이고 하나님의 도우시는 은혜를 입어야만 갈 수 있는 길이거든요. 그리고 이 일은 오직 자기를 부인하는 이 치열한 기도의 자리에서 일어난다는 것, 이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 주님의 제자로 부름받은 우리 성도님들에게 동일하게 이러한 겟세마네의 기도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자신을 꺾는 기도, 그래서 마침내 기도의 말미에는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을 향해서 성큼성큼 나아가는 그러한 힘과 능력을 얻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순종하지 못하는 문제에 드디어 순종하게 되고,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을 드디어 용서하게 되고, 이해하지 못하는 일을 드디어 수용하게 되고, 거짓된 일을 드디어 버리게 되고, 허상에서 벗어나 참된 삶으로 나아가는 일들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기도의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기를 부인하며 몸부림치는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은혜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어, 말씀 붙잡고 먼저 기도하실 텐데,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오늘 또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 앞에 합당하게 살기 위해서 우리 자신들을 부인하고 또 우리의 옛 자아의 모습들을 죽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그 빈자리에 은혜로 가득 채워주옵소서. 주의 은혜를 힘입어 새 사람의 능력으로 성령을 의지하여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래서 기도의 자리에서 일어날 때에는 새로운 힘과 능력으로 충만하여서 주의 뜻에 복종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주님의 몸된 교회가 더욱더 주의 뜻을 따라 전진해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진행되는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지금 제주 단기 선교가 진행되고 있고요. 또 내일부터 조이풀 수련회가 진행됩니다. 또 다음 주부터 특별 새벽 부흥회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배 회복을 위해서 저희들 계속해서 어, 캠페인을 벌이며 힘쓰고 있는데요. 하나님 이 모든 일에 은혜 베풀어 주셔서 여름 사역 가운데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또 다음 주 특별 새벽 부흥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도의 기업이 다시금 회복되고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들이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주여 한번 간절하게 부르짖으며 말씀 붙잡고 또 교회를 위해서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하게 부르짖으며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하나님 주의 은혜 가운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날마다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복된 제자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일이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되는 것 아니요, 또 우리의 진심과 결단으로 되는 것이 아니요, 성령의 능력과 베풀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가능함을 우리가 오늘 배웠사오니, 오늘 또 하나님 주의 뜻을 순종하는데 우리 자신의 힘을 의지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 자신들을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성령의 능력을 바라보며 하나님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몸된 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의 사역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 우리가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 물질의 힘으로 하나님 진행되는 것이 아니요 성령의 능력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제주 단기 선교와 또 내일부터 진행되는 조이풀 수련회, 다음 주부터 시작하는 특별새벽 부흥회, 또 하나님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는 주일 예배 회복 캠페인, 하나님이 모든 사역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주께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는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주를 의지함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힘으로 안됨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가난하고 상한 심령으로 주님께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이 주의 은혜 안에 평안하게 하시고 위정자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주의 능력 가운데 하나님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끌어 주옵소서. 매주 금요일은 특별히 가정과 목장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주여, 우리 교회의 모든 가정마다 사랑 충만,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부모마다 축복의 언어를 주시사 서로 격려하며 축복하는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목장에 속한 모든 가정들마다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기도 제목으로 기도해 주시고 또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역하시는 장로님들과 교역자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다가오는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예배 가운데 우리의 심령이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가정과 목장을 위해서 합심으로 기도한 후에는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축복의 언어를 주옵소서. 주여, 축복의 언어를 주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간절하게 부르시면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주의 은혜를 간절히 바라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모든 가정과 또 오늘 목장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주여 우리에게 축복의 언어를 주셔서 가정을 세우고 또 목장 모임 가운데.